지금부터 샤워프리 일 초 홀더가 탄생되는 과정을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샤워 홀더가 실리콘 재질로 되어 있는데요. 이렇게 수작업으로 밀가루 반죽하듯이 어, 실리콘 원재료를 배합합니다. 색상을 내기 위해서 이렇게 작은 알갱이만큼 넣었을 때 새로운 색깔로 변하게 되는데요. 참 신기하죠? 이 작업은 일 초 홀더 안에 insert라는 게 들어가게 되는데요. 서스 삼공사 재질로 프레스 기계로 찍어내게 됩니다. 이 insert의 효과는 일 초 홀더가 라운드 형태도 되고 직선 형태도 되고 이렇게 조절이 되기 위해서 들어가는 구조물입니다. 약 오 톤의 무게로 이렇게 프레스를 눌러서 원하는 결과물을 찍어내게 되는데요. 이 과정만 자동화 과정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동화 과정이지만 이렇게 일일이 수작업으로 불량이 있는지 없는지 검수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이 insert물을 세척을 합니다. 세척된 insert물은 금형 공장으로 옮겨집니다. 여기가 금형 공장인데요. 저희 금형에 이렇게 insert물을 미리 삽입하고 반죽된 실리콘 원재료를 수작업으로 일일이 무게를 재어서 재단을 하게 됩니다. 이 금형 틀에 원재료를 넣게 되는데요. 마치 붕어빵 기계에서 밀가루 반죽을 넣듯이 원리는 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금형의 무게는 약 백 킬로그램 가까이 됩니다. 굉장히 무겁죠. 이 성형 기계에 올려져서 이백 도의 온도로 팔 분 동안 구워지게 됩니다. 이 과정에서는 자동화 시스템이 전혀 없고 모든 게 수작업으로 이루어집니다. 팔 분이 지난 후 이렇게 제품이 탄생되었고요. 금형을 열어보면 이렇게 짜투리들을 일일이 손으로 제거해 줍니다. 이렇게 일일이 하나씩 하나씩 빼주는데요. 한 금형에서 여덟 개의 제품이 탄생됩니다.
그리고 사상을 하게 되는데요. 일일이 또 수작업으로 잘못된 점이 있는지 찾아내고 거칠어진 부분은 다듬어 주게 됩니다. 불량 검수도 하고요. 그리고 나서 저희 일 초 홀더 인쇄를 하게 되는데요. 이 인쇄는 실크 인쇄라는 과정으로 역시 수작업입니다. 인쇄를 한 후 고온의 히터에 들어가게 되면 구워져서 인쇄물이 완벽하게 인쇄되는 거죠. 인쇄가 불량이 났을 경우 리무버로 제거한 후 다시 인쇄하게 됩니다. 역시 이백 도 이상의 히터로 들어가서 구워지게 되면 인쇄물이 완벽하게 바뀌게 됩니다. 이렇게 인쇄까지 마쳤으면 이제 마지막 포장하는 단계인데요. 포장 역시 모든 게 일일이 수작업으로 이루어집니다. 여기서 최종적으로 불량이 있는지 검수를 하게 되죠. 이렇게 하나하나 모든 과정에 수작업을 마쳐서 제품이 이제 완성되면 이렇게 박스에 담아서 고객분들께 배송되게 되는 겁니다. 이렇게 만들어진 샤워프리 일초홀더는 이런 광고 영상을 만들어서 많은 고객분들께 노출을 시키고 판매를 하게 됩니다. 샤워프리 일 초 홀더가 만들어지는 과정을 지금 샤워프리 일 초 홀더가 만들어지는 과정을 지금까지 아씨
아 근데 대표님, 대표님 이 닦으셨어요?
안 닦았는데.
어 냄새가 어 너무 너무 심하신데요?
<laughs> 프리 홀 샤워프리 일 초 홀더가 아, 아, 여기까지 샤워프리 일 초 홀더가 만들어지는 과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